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원래 제 머리가 갈색인데 검은색 스프레이를 뿌렸고요. 강제로 핑거 웨이브를 한쪽에만 넣어봤어요. 근데 이 모든 것은 오늘 등장할 굉장한 브랜드를 위한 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볼 브랜드는 팻 맥그래스 랩스입니다. 팻 맥그래스는 세포라 매장의 메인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나름 종류별로 사왔는데 절대로 싼 브랜드가 아니에요. 팔레트인데 이게 무려 10만원 돈이 넘으니까 이 브랜드는 오히려 럭셔리에 가까운 브랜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가면서 도대체 어떤 화장품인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패키지를 보시면은 일단은 굉장히 요것들도 요 디테일도 굉장히 또 뭐라 그러죠? 약간 그런 하여튼 한국 건 아니에요. 이 감성은 굉장히 고전적인 느낌이죠. 금박 처리를 한 걸로 봐서 일단 돈을 좀 썼고요, 패키지에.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후후. 너무 가슴이 떨려서 열 수가 없어. 나 이거 여는 순간 얼마나 기다려봤는데. 후, 약간 지갑을 여는 느낌이에요. 오. 이거는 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건 솔직히 어디 유리관에다가 전시만 해놔도 이건 작품이 되는 거라서 버릴 수가 없어. 이런 브랜드 좀 처음이에요, 제가. 이렇게 패키지에 감동받은 브랜드? Subliminal 1번은 잠재의식의 라는 뜻이에요. 잠재의식이라서 약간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 여자가 있는가 봐요. 자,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같이 심호흡을 해주세요. 일단은 이 팔레트에서는 마력적인 색깔은 없어 보이네요. 거울에도 디테일이 있죠. 여기 이제 막 꺾인 약간 중세시대의 그런 거울을 연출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4개의 판타스틱한 구성과 뭐 이쪽에 이제 그런 구성이 있어요. 갑니다. 오, 파란색, 보라색, 핑크색 갤럭시예요. 이런 친구들은 근데 전에 한번 각토리랑 그 대결을 한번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별로 놀랍지가 않아요. 다음은 요것은 조금 생각 이상으로 강력합니다. 다음은 옐로우인 것 같습니다. 옐로우 가볼게요. 옐로우. 우와! 약간 인어공주다 이거. 다음은 강렬한 코발트 블루입니다. 빠밤. 어? 야, 너무 예쁘지 않냐 이거? 그 다음에 뭐 얘는 서브로 들어가는 애들이, 이건 뭐 음영 친구 1번. 다음 친구는 쉬머인 것 같아요. 오, 제가 좋아하는 색깔. 제가 좋아하는 색깔. 생각보다 1번 팔레트 할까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구성이 괜찮은데요? 약간 이렇게 구성 들어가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도 예쁘고. 그 다음에 이제 매트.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가루가 안 날리고 이런 느낌들이 블렌딩이 오히려 더 잘 돼요. 다음은 뭐 얘는 약간 특이할 것 같은데요? 약간 그런 얼굴에서 보일 수 있는 그런 낯빛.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하이라이트용 쉬머인 것 같고요. 맨 마지막에 블랙을 가지고 있어요. 1번이었고요. 왜 이렇게 무겁게 만든 거예요? 쓸데없이 무거워. 뭐가 들어있는 게 없는데. 그 다음 2번. 요것은 또 약간 제가 봤을 때 컨셉이 약간 똥파리인가 봐요. Mothership 2 Sublime Eye Palette. 자, 한번 열어봅시다. 오, 똑같아요. Sublime. 감탄할 만큼 절묘한, 숭고한, 지고한, 극단적인, 황당한, 숭고한 것. 똥파리랑 숭고함이 뭔 사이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숭고한 컨셉이었고요. 열어볼게요.
아주 마음에 드는 색깔들이에요. 저는 이런 것들을 붙여놓을 수가 없어요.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인간으로 나뉩니다. 이런 전자기기나 혹은 화장품에 붙은 비닐을 제거하는 인간과 제거하지 않는 인간. 그래서 저희 아빠가 제거하지 않는 인간이에요. 아니, 이거는 그 제품 디자이너가 기획을 한 게 아니야. 이걸 벗겨야 그 제품의 완벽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아빠는 전축이고 USB고 다 이걸 안 벗겨.
아빠 거니까 안 하는 거지.
아니, 난 이해할 수가 없어. 난 그래서 내가 다 벗기기 전에 아빠랑 싸워. 저번에 영준님도 팔레트 이거 안 벗기고.
네, 아니.
2번 팔레트는 초록색과 약간 붉은색의 조합인 것 같습니다. 1번보다 낫네요. 2번 팔레트 발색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감탄사부터 나올 것 같은 색깔입니다. 짜잔! <gasps> 이건 3톤이야 지금. 이거 옐로우에서 주황색이랑 핑크로 넘어와 지금. 와, 이거는 진짜 애교살에 바르거나 눈 중앙에 들어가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옐로우 갑니다. 얘는 골드인데 약간 오렌지 골드 황동 뭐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포인트 컬러로 이쁘겠네요. 다음은 갑자기 뜬금 초록색 뜬초. 얘도 투톤인데 보라색과 함께한 애야. 그냥 브라운입니다. 브라운 갈게요. 인상 깊지 않아요. 다음은 빨강. 제형이 좀 독특하긴 하네요. 밀착이 되게 잘 되고 아예 가루 날림이 없어요. 다음은 약간 오렌지 copper 느낌. 확실히 이런 슈퍼 글리터들이랑 다르네요. 이거 데일리로 이렇게 가면 진짜 예쁘겠다. 약간 이거 좀 청순한데 색깔이? 그 다음에 매트. 오, 매트 브라운. 마지막으로 또 이제 생블랙 하나 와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된 구성인데요. 뭐 얘네를 포인트로 애교살에 뭐 얘를 바르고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도 이쁠 것 같고 구성이 괜찮네요. 여기도. 다음 이제 3번은 이름이 Subversive야. 전복적인. 전복적인 나도 몰라. <laughs> 전복 드셔보셨어요? 전복죽! 전복죽 팔레트입니다. 질서 체제 따위를 전복시키고 파괴하는 거래. 핑크색이에요. 어쩐지 약간 백설공주에 나오는 그 마녀. 그지? 약간 갑시다. 이건 알 수가 없는 색깔들이 많아요. 오, 핑크랑 골드의 약간 골드가 아니고 약간 누런 송아지의 콜라보라고 할 수 있죠. 다음. 방금 욕 나올 뻔한 거 참았어 나 지금. 우리가 말한 애기 똥풀 색깔. 근데 되게 발색 엄청나네요. 와. 다음. 이것도 장난 아니에요 색깔 지금. <gasps> 보라색이랑 파랑색이에요. 투톤. 쥐 색깔. 은색이 들어있는 회색. 다음은 이제 약간 매트한 친구고요. 그냥 매트는 매트 발색. 그 다음에 쉬머입니다. 활용도가 높은 색깔이에요. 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괜찮아요. 다음 컬러 쉬머인데 약간 베이지. 네, 색깔 예쁘네요. 얘 제가 하이라이트 쓰면 예쁘겠는데? 따뜻한 피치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생블랙. 생블랙은 뭐가 들어있나? 완전 매트 블랙인데 내 손에 펄이 남아있어서 그런가 봐. 하여튼 요런 게 이제 기본 색깔들이고 여기가 이제 포인트 컬러들이 이렇게 있네요. 마음에 듭니다. 마지막이 또 나름 신제품이라고 들었는데 왕관이에요. Decadence. 화장품으로 영어 공부하는 거 되게 재밌지 않아? 되게 재밌다 그랬어 사람들이. 근데 되게 보통 쓸데없는 단어들을 알게 돼요. <laughs> 평소 생활에 쓸데가 없는 단어. 전복적인 이런 거. Decadence.
제가 아주 좋아하는 단어예요. 타락, 퇴폐, 쇠퇴, 부패하다, 썩다, 부패시키다, 썩게 만든다.
Decadence.
Decadence. 지금 패키지 4개 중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골드와 블랙. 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나 솔직히 그때 살 때 맞아, 기억나. 여기 있는 걸로만 화장한다기보다는 포인트 컬러로 딱 쓸만한 것들이 있어서 오, 요거 살까 하다가 사실 4개를 다 샀고요. 저한테 옵션을 주면 안 돼요. 저는 옵션이 있으면 다 사요. 약간 초콜릿 냄새가 날랑말랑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방금. 남색. 오! 둘이 아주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둘이. 오, 오, 와, 굉장히 감각적인 구성이에요, 지금. 역시 맥그래스 아줌마 달라, 클래스가. Red입니다. 갑자기 red. 헉! 주황 핑크야. 포인트 컬러로 쓰면 이거 이 세상에 볼 수 없는 화장이 된다. 자주색입니다. 오, 예뻐요, 예뻐요. 회색. 오! 이 회색에다 아주 미세하게 약간 요 색깔이 살짝 섞인 듯한 회색이야, 지금. 다음 컬러 요겁니다. 오, 아주 유용한 색깔이고요. 다음 컬러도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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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이거 진짜 쩔었다. 와, 역시 대박. 방금 이 색깔은 이게 생각났습니다. 미니스트리라는 컬러죠. 캣본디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죠, 제가. 비교를 바로 한번 해봐야겠어, 지금. 누가 더 예쁜가. 좀 다른데 이 색깔이 더 예뻐요. Cerulean blue야. 다음은 yellow. 워워워워워. 이 yellow는 저에게 무언가를 떠오르게 하는군요. 또 이거의 이 색깔과 굉장히 비교할 가치가 있네요. 여기도 얘가 메인 컬러라서 제일 크거든요. 자, 비교를 해볼게요. 얘가 더 개나리색이고 얘가 더 차가운 느낌? 발색 면에서는 뒤떨어지잖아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 색깔은 이런 색입니다. 와, 빛이 여기서 나오는 거. 오! Decadence였고요. 자, 그 다음 또 산 것이 써니가 알려줬는데 얘네 매트 립스틱이 되게 제형이 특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통 liquid matte 립스틱이 되게 입이 쩍쩍 갈라지는데 얘네는 그런 게 아니고 보송보송하고 뭔가 페리페라 벨벳 airy 뭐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발색이 굉장히 강한. 근데 이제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그 컬러는 플래시 넘버 3였나? 다 품절이어서 그래서 뭐 조세 번째로 마음에 드는 애들을 사왔습니다. 컨셉별로 이게 패키지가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아까 그 똥파리랑 친구인 것 같은데 팻 맥그래스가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름이고요. 제가 알기로 흑인이신 것 같은데 되게 멋있어요. 패션쇼 backstage에서 되게 유명한 사람이고 또 한번 열어봅시다. 근데 얘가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고 보통 금색 바스락이랑 같이 이렇게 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 제형이 이제 얘네 아주 특별한 제형이에요. Matte Len스라고 얘네가 이름을 지었는데 색깔을 봅시다. 기억이 안 나요. 지금 한 달 전이라서. 요런. 근데 얘가 웃긴 게 이렇게 손에서 이렇게 blending이 쉽게 되는 그런 제형이에요. 약간 powdery해져 느낌이. 근데 그렇다고 막 발색이 안 나거나 그런 거 아닌데 하여튼 좀 신기한 제형이라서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솔직히 적은 양으로도 막 이렇게 airy한 발색을 낼 수가 있고 하여튼 옴이였습니다. 옴이. 다음은 검은색이에요. 얘는 이름이 Venus in Furs. 모피를 입은 비너스는 무슨 색깔의 립스틱? 오, 똑같은 거 샀나? 오, 옴이랑 너무 똑같은데? 아, 약간 더 회색빛이 있어서 채도가 조금 더 낮은 친구네요. 다음 페미봇 색깔은 무슨 색일까요?
오, 다 똑같은 거 샀냐? 나 기억 왜 이런 거 샀네. 이번에 LA 가서 또 다른 거 사와야겠다. 다음! 오, 이 친구예요. 이 친구. Antidote. 해독제, 해결책이란 뜻입니다. 얘는 내가 좀 특이한 컬러를 샀겠지 하면서 기대를 해봅니다. 과거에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보통 이런 색깔은 독이지 않나요? 자, 보라색이고요. 약간 그때가 생각나네. 립스틱 내가 부러뜨렸던 그 립스틱 색깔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해서 립스틱이고요. 그 다음에 산 게 아이라이너를 샀어요. Eye pencil 202호 Extreme Black. 오, 나스 같은 짓은 하지 않겠다 이거죠. 얘 근데 잘 번졌던 것 같아. 좀 이따가 손으로 만져볼게요. 다음 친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다 그냥 비슷비슷한 걸 샀죠. 제 취향은 참 일관적이에요. 이게 다예요. 사실은 이렇게만 샀는데도 거의 한 50만 원이 어디야. 이거 하나에 12만 원이야. 일단은 이제 중요한 섀도우들을 한번 발색을 해볼 건데요. Mothership.
아, 다 마더십이야?
이름 다 Mothership이야. 팔레트에 이름이 안 써있어. 방금 이걸로 때렸는데 너무 아파요. 아, 너무 아파. 방금 멍든 것 같아. 아, 손이 지금 벌벌 떨려요.
어디도 어떻게 했는데?
아, 이렇게 여기 내려놨어.
아, 멈추지 마.
아, 진짜 여기 내려놨다고 지금. 여기 내려놨는데 지금 손이 부러질 것 같다고 지금. 솔직히 가위바위보 한 대만 맞자. 궁뎅이.
여기는.
가위바위보! 예! 예! 돼. 궁뎅이 어딨어? 이거 세 개야 궁뎅이가. 이거? 더 궁뎅이 바짝 내밀어. 뭐야? 오, 장난이 아니에요. 떨어뜨리면 바닥에 상처가 날 것 같아. 이게 느낌이. 허벅지에 떨어뜨리잖아? 구멍 뚫려요. 허벅지에. 이걸 떨어뜨리면. 일단 요 팔레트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색깔들을 한번 가봅시다. 이 빨간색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그냥 발라볼게요. 어떤가? 브러쉬 발색은 또 다를 수가 있지. 오, 와, 예쁘다. 오늘은 화장이 아니고 그냥 발라보는 거에 의미를 둬봅시다. 그리고 좀 답답한 게 뭐냐면은 팔레트들이 열어야만 알 수 있으면 좀 짜증나요 원래. 여기에 이 친구 한번 발라볼게요. 얘는 또 굉장한 glitter고 앞쪽에다가 이런 느낌? 약간 cool tone이네요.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뒤쪽은 약간 특이한 색깔의 gray. 아, 안 어울리네. 생각보다 쿨하네 gray가. 얘도 약간 좀 쿨한데 느낌이. 그래도 낫네. 내가 봤을 때는 이 빨강은 완전 단독으로 쓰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검은색이 들어가니까 탁한 느낌이 돼서 별로 안 어울리네요. 이쪽 눈은 또 다르게 해볼까? 세루리 갑니다. 세루리. 포세이돈 메이크업에서 보여주긴 했는데 아주 미량으로도 굉장히 진한 발색을 내기 때문에 다 쓸 일 없어 지금. 약간 이 색깔. 생각보다 회색기가 많이 도네요. 브러쉬를 발랐더니.
이런 느낌. 그리고 뒤쪽은 자, 요렇게 입술은 아까 그 보라 색깔 바를까? 또 사이코 메이크업으로 끝났습니다. Antidote 외웠나요? 오늘 나온 단어 다음 주 시험 볼 거니까 다 외우세요. 오늘 나온 영어 예, 더보기에 정리해드릴게요. 제형이 짱이야 지금. 이 옷이랑 이 머리랑 잘 어울리네요. 눈화장만 제대로 했었으면은 굉장히 또 무서운 선생님 같은 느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에 세포라에서 찾은 새 브랜드, 여러분들도 못 들어봤을 법한 팻 맥그래스 랩스 라는 브랜드 제품들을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정말 뷰티학적으로 말하자면은 굉장히 섀도우가 매력적이에요. 립스틱은 제가 원하는 컬러를 못 사가지고 아직까지는 좀 헤매고 있고, 제가 이번에 LA 가는데 그때 가서 플래시 넘버 3를 꼭 살 거예요. 그러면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비디오 우리 미국에서 온 글로시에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씬님 채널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재밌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